실제 이중턱으로 고민하시는 대부분은 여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동양인의 나이가 많지 않은 경우 대부분 여기서 해결이 됩니다. 여름이 오면 입는 옷도 얇아지고 반팔, 반바지, 노출 부위가 많아지게 돼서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저도 다이어트 중인데 쉽지 않네요. 아무튼 이렇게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게 되더라도 얼굴을 보면 보통 아니 왜 이 이중턱은 안 줄어 싶으신 분들이 꽤나 많을 겁니다. 얘는 정말 다이어트로 잘 안 줄어들어요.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분들도 이러한데 나머지 분들은 더 하겠죠. 그래서 윤곽주사니 슈링크니 울세라 등등 온갖 리프팅 장비를 동원해 보기도 하는데 효과가 미흡한 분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 경우는 정말 이제 수술을 생각하게 되고 유튜브부터 여기저기 알아보게 되면 이중턱 지방 흡입과 이중턱 근육 묶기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 둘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말 그대로 지방흡입이라서 이 작은 구멍을 내고 그 구멍으로 긴 관, 캐뉼라를 넣어서 지방을 흡입해내는 방법입니다. 이 귀 밑에 작은 절개를 내는데 가끔 이 턱 끝에도 추가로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 몸이 아니라 얼굴에 하는 지방흡입이다 보니 캐뉼라도 훨씬 작고 가는 것을 이용하기 때문에 말이 수술이지 사실 시술에 가깝습니다. 무서워할 만한 수술이 못 돼요. 그런데 이러한 이중턱 지방흡입은 피부 아래층의 지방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걸로 충분하지요. 턱 밑에 피부 아래의 지방층보다는 더 아래, 그 아래는 넓은 목근 활경근이라는 아주 이 얇고 넓은 근육이 있습니다. 이러한 넓은 목근 아래쪽에 근육 및 지방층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지방흡입만으로는 해결이 어렵습니다. 이때 시행하는 수술이 바로 이중턱 근육 묶기라는 수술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수술은 이중턱 때문에 하는 수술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 이 목이 이 작별설처럼 늘어날 때 하는 수술로 서양에서는 칠면조 목이라고 부르죠. 이러한 늘어진 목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수술입니다. 턱 밑을 보면 이 주름이 있는데 이 여기에 절개를 시행하고 넓은 목근의 아래에 지방을 제거합니다. 이 지방은 수술로 제거해보면 피부 이 아래층 지방처럼 캐뉼라로 제거가 어렵습니다. 잘게 부서지지가 않아요. 확실한 제거는 눈으로 보고 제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늘어진 목을 해결하기 위해 좌우의 넓은 목근 사이를 당겨서 꼬매어 주는데 이 모양이 마치 코르셋을 졸라매는 형태라 정식 수술명도 코르셋 넓은 목근 성형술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 목과 턱의 각도, 이 cervicomental angle이라 부르는데 어느 정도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지방 흡입만으로 해결이 됩니다. 실제 이중턱으로 고민하시는 대부분은 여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동양인의 나이가 많지 않은 경우 대부분 여기서 해결이 됩니다. 한편 옆에서 봤을 때 목과 턱의 각도라고 부를 만한 것도 없는 경우는 이중턱 묶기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목과 턱의 각도가 자기 진단으로는 오인하기 쉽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턱이 짧은 분들은 턱을 약간만 이렇게 당긴 정도나 혀의 위치 때문에도 이게 달라 보이기 때문에 어? 내가 그러면 그 드문 경우에 해당이 되나? 이중턱 근육 묶기를 해야 하나? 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꼭 혼자 난 이걸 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어트를 해도 쉽게 줄어들지 않는 이중턱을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방흡입과 이중턱 근육 묶기의 방법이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수술을 찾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